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학년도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한 시간입니다. 인천 직업계고 진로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노멀 시대의 생존 진로 설계라는 부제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는 대학이 아니라 직업이다의 저자 손영배입니다. 아, 영종국제물류고에서 진로상담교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이야기할 것들을 시작하기에 앞서 화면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이 귀여운 아이들의 표정을 보면 정말 즐거운 표정이죠. 여러분이 어렸을 때 이런 표정이었어요. 부모님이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정도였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표정이 저렇게 웃음 띤 밝은 표정이 안 되거든요. 저는 그것은 선택의 문제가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오늘 여러분들 특히 중학교 학창시절 중에 삼 학년 학생들은 더더욱 중요한 선택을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중학교 학생들이 뭐 특성화고, 특목고, 그리고 일반고 뭐 등등 다양한 어, 진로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저는 여러분한테 직업 진로에 관한 이야기를 좀 정확하게 팩트 있게 말씀을 드려서 진로를 선택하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퀴즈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짜잔! 행진, 행복한 진로 여행을 위해서 여러분한테 좋은 습관을 기르기 위한 어, 퀴즈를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성공 밴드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성공하는 일곱 가지 습관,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어른용도 있고요. 청소년용 성공하는 십 대들의 일곱 가지 습관, 이 책도 더불어서 소개해드리는데요. 도대체 성공하기 위해서는 몇 주에 연속된 훈련이 필요할까요? 이러면 좀 쉽죠. 네. 어, 칠 주? 아니에요. 좀 더 낮게. 예, 맞습니다. 삼 주예요. 날짜로는 이십이 일에 연속된 훈련이 필요해요. 여러분, 국어, 영어, 수학, 과학 등 어, 성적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공하기 위해서는 아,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좋은 습관을 기르기 위한 책도 읽고 그런 훈련을 연속해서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이 책도 추가로 소개해 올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청소년 여러분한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단연코 성적보다 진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진로 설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대한민국의 진로를 결정하는 방법이 성적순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개선돼야 된다라는 생각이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직업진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현명한 선택, 합리적인 진로 선택을 하기 위한 도움을 주기 위한 팩트로 여러분한테 직업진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소중한 직업진로를 찾아가는 방법 한번 함께 하실까요? 여러분, 무엇을 얻고 싶으세요? 저는 여러분한테 왜 직업교육이 필요한지, 그렇다면 그 아는 거를 바탕으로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세 단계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어, 대한민국의 현실을 통해서 왜 우리가 직업교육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대한민국의 현실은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어렵사리 대학을 가게 돼요. 그런데 대학을 가면 대이병이라는 질환을 또 앓게 된다고 그래요. 놀랍게도 대이병을 경험한 사람의 학생의 수가 육십육 퍼센트나 된다고 그래요. 예전에 에스비에스 다큐멘터리에서 방영된 내용을 보면 그렇거든요. 네, 그러면 대이병에 관한 에스비에스 다큐멘터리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조그만 학교 하나에서 공부 잘한다는 걸로 내 모든 자존감을 세웠는데 대학에 와보니까 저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 안에서는. 공부 잘한다는 거는 제 특성도 아니고 자존감을 만들 수 있는 또 요소도 아니고 이제 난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성적을 올리면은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그리고 너가 좋아하는 걸 찾게 될 거야. 그때 찾으면 돼. 그때 선택하면 돼. 너가 일단 선택의 폭을 넓혀야 돼. 너무 맹신했던 거. <laughs> 그게 제일 뭔가 지금도 뭔가 화가 나고 서운하고.
원망스럽다, 분노했다, 억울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네요. 참 안타까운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이병, 고삼병보다 더 심각한 우울증에 걸리는 경우를 대이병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 현실은 어떨까요? 대부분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구직을 포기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고요. 취업 절벽으로 인해서 우리 청년들이 뭐 잃어버린 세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하고 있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신문이나 언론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시하고 있는 것 사실이죠. 자, 대한민국의 현실을 통해서 왜 직업교육을 알아야 될까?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 정리는 투자의 왕 짐 로저스의 투자 원칙으로부터 찾고자 합니다.
어, 한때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 아시아의 용 이렇게 불렸잖아요. 그런데 어, 지금은 한강으로 추락한 용의 침몰 이렇게 또 회자되고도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대한민국이 어려운 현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십 년간 무려 사천이백 퍼센트의 투자 수익률을 낸 짐 로저스가 한국에 와서 강연을 했습니다. 이 주를 거쳐서 했는데 그 첫 번째 주에 강연했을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대한민국에 희망이 없다. 그래서 절대 자신은 투자를 하지 않는다. 왜냐? 자신의 투자 원칙 세 가지에 다 벗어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저평가된 긍정적인 변화가 있는 곳을 주목하라. 이런 투자 원칙이 있는데 그 대한민국은 저출산과 고령화, 그리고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 그리고 세금 폭탄 이런 등으로 투자해서는 안 되는 이 원칙에 어긋나고 있고요. 두 번째 투자 원칙은 청년의 열정에 주목하라 라고 하는 원칙이 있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현실을 돌이켜볼까요? 대한민국은 청년 공시족, 니트족의 증가, 그리고 엠포 세대로 표현되는 우리 청년들의 고통이 따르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짐 로저스는 투자를 하면 두, 안 되는 두, 두 번째 원칙에 어긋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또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은 나쁜 빚을 경계하라는 원칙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현실적으로 앞서서 얘기했듯이 그 사교육비, 그리고 대학 등록금 이런 걸로 인해서 어려운 실정인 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의 왕 짐 로저스는 대한민국을 투자하면 안 되는 나라, 이런 어려운 현실에 있는 나라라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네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강의를 할 때는 자신의 모든 돈을 투자를 대한민국에 올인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엉뚱한 이야기를 또 하네요. 세상에. 지난주에 얘기한 거하고 완전 딴판이잖아요. 그런데 조건을 하나 걸어요. 그 조건은 뭐냐? 대한민국이 남북 경협을 하거나 또는 통일이 된다면 하는 단서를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강점 두 가지, 그리고 북한의 강점 두 가지가 총망라대한 전 세계 나라는 유일하다라는 거죠. 통일이 됐었거나 또는 남북 경협. 그렇다면 그 두 가지, 각각 두 가지는 무엇일까요? 이게 또 오늘의 퀴즈가 되겠네요. 예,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먼저 북한의 강점 두 가지가 있어요. 뭘까요? 그렇죠. 자원이 풍부하잖아요. 그리고 노동력이 풍부합니다. 우수 노동력이 있는 거죠. 반면 우리 대한민국에는 어떤 강점 두 가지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뛰어난 기술력이 있죠. 그리고 자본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완벽한 투자의 기준에 들어온다는 거죠. 조건, 남북 경협이 성공리에 이루어졌을 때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로를 생각할 때 어, 현재 어려움을 볼 것이 아니라 미래의 가능성을 본다면 그런 쪽이 블루오션이 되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농업 부분이나 자원개발 부분 또는 관광 부분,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가진다면 틀림없이 좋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번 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부분을 이야기를 했네요. 우리 학생들 입장은 어떨까요? 아, 그럭저럭한 대학 입시 경쟁을 또 해야 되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미래 또한 밝아진 게 아니라 불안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민스러워요. 아, 하지만 부모님이나 우리 선생님들은 된다, 된다, 열심히 하면 돼, 이렇게 아, 격려를 하고 계시죠. 정말 우리 자녀들과 그리고 제자들을 위한 어, 마음일 거예요. 하지만 저는 입장이 좀 달라요. 왜냐? 그것은 고문이라고 생각이 돼요. 희망 고문. 저는 그러면 그 희망 고문을 고문이 아니라 희망으로 바꿔질 그 솔루션을 제시해 드리려고 해요. 그 세 가지 방법이 뭐냐? 과연 무엇일까요? 미래에 성공하는 상륙작전, 미래 성공 작전입니다. 첫 번째, 세상이 흐르는 그런 변화를 감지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푸른 바다에서 이렇게 세일링하는, 즐기는 그런 블루오션을 찾는 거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평생학습 시대에 자신을 어떻게 설계하느냐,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한테 행복한 진로 여행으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기대가 되죠? 예, 그 첫 번째 방법, 어떻게 하면 변화를 감지해서 적시타를 날릴 수 있을까요? 저는 사 차 산업혁명에서 찾고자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관해서 이야기를 어, 누가 제일 가깝게 잘했느냐? 앨빈 토플러 이후에 혜성과 같이 나타난 미래학자 토마스 프레이를 소개합니다. 구글이 선정한 세계 최고의 미래학자예요. 대안에서 강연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이천삼십 년대에는 일자리 중 이십억 개가 사라질 것이다. 아주 깜짝 놀랐죠. 그러나 일자리의 육십 퍼센트는 아직 태어나지 않았다라고 다행스러운 말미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일자리의 이십억 개가 사라지고 대학의 절반, 그리고 현재 잘 나가는 포춘지에 소개되는 오백 개 기업의 절반은 문을 닫는다라고 얘기한 이분의 이야기들 중에 육십 퍼센트 과연 미래에 태어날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관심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네 가지 기술을 말씀을 드리면 화면에서 보신 것과 같이 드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드론, 두 번째 쓰리디 프린터, 세 번째 자율주행 자동차, 네 번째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로 불려지죠. 이 네 가지 기술을 통해서 육십 퍼센트의 미래의 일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사, 오 년 전에 한국에 와서 강연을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깜짝 놀랄 만한 기술들이었어요. 한번 보실까요? 지금은 이 네 가지 기술 어때요? 정말 대한민국에서는 그렇게 생소한 기술도 아니고 어쩌면 흔하다 할 정도의 기술로 세상이 그렇게 빨리 기술이 발전이 된 것이죠. 그리고서 그 이듬해 또다시 한국에 와요. 또 나머지 네 개의 기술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하나가 브이알입니다. 두 번째는 센서, 세 번째는 블록체인 기술, 네 번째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총 이 여덟 가지 기술로 태어나지도 않을 육십 퍼센트의 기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신기술에서 우리는 미래의 직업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현재의 직업들의 절반을 문을 닫는다고 하니까요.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아, 특별한 기술 드론이 평창올림픽 때 밤하늘을 수놓았던 천대의 드론들의 쇼를 보고서 우리는 탄성을 자아냈었죠. 동계올림픽 이후에 우리 현실은 좀 어떨까요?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이 그 천대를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어, 드론쇼는 삼백 대의 불꽃을 융합해서 불꽃쇼로 기네스북에 오르는 드론쇼 장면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새로운 분야잖아요. 이렇듯 토마스 플레이가 얘기했던 육십 퍼센트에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직업들, 직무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점을 생각하면 앞으로 어, 새로운 여덟 가지의 기술에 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